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로빈이에요. 자, 이게 캠을 켜고 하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네. <laughs> 자, 일단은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십 분 파쿠르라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일단 세팅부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거 뭐야 이거? 가, 갑시다. 남자답게 점프! 에, 오잉? 어, 에? 어, 뭐야, 뭐야? 왜? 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우와! 야, 이런 게 있네요. 일단 세팅. 헛? 오, 뭐야, 뭐, 에? 어, 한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 이거 뭐야? 크레디트. 흉! 뭐야, 이게 끝이야? 별거 없는데요? 자, 여기네요. 아, 일단은 그럼 내려가서 게임 스타트를 눌러야 되나 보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info인데? 저긴가? 어, 여기다, 여기다. 자, 그러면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요! 뭐야? Play in main 어, ten minute parkour free play mode 십 분 모드. 자, 일단 십 분 모드로 당연히 해봐야겠죠? 갑시다. 헛! 간다, 간다, 간다. 자, 십 분 안에 깨야 돼요. 뭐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시작됐네. 어, 뭐야, 뭔 렉이야. 갑시다. 헛, 헛, 헛. 아, 이거 어렵네. 어, 근데 렉이 좀씩 있어요. 이거 맵이 생성되는 렉인가? 아니면 십 분씩 흐르고 있는 렉인가? 어차! 자, 좋아요. 점프. 자, 십 분 안에 깨야 합니다. 근데 의외로 쉬운 것 같은, 아, 아, 속았어. 아, 속았어. 뭐야? 다시 한번 갈게요. 헛, 헛. 좋아요. 왔어요. 여기서 점프. 점프. 갑니다. 짜세이. 자, 머리 위로 정확히 점프해야 돼요. 나이스. 자, 히로빈. 헛. 어이, 좋아. 어, 자, 마지막 하나예요. 마지막 하나. 헛, 헛, 나이스. 오, 다음 레벨입니다. 자, 이번 레벨은 뭔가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자, 여긴가요? 아, 여기다, 여기다. 자, 이걸 밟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clears throat> 여기다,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저기로 뛰는 것 같은데? 갑시다. 헛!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이걸 어떻게 십 분 안에 깨? 생각보다 어려운데? 아, 여기서 그냥 저기로 뛰나 보다. 이거다, 이거다. 아, 저 뭐야? 아닌데? 뭐야 이거? 이상해요. 내가 이걸 꼭 깨고 만다 너. 여기 오면은 신속도 붙는데 점프 저항도 붙네요. 여긴가?
그냥 점프. 아, 이거네. 아, 괜히 속았어. 헛, 헛. 좋아요. 아, 자, 나이스. 자, 여기까지 왔고요. 오오. 자, 타이밍 맞춰서 헛! 어려워, 어려워. 야, 이거 십 분 안에 못 깰 것 같은데요? 올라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I can do it. 허차! 나이스. 자, 여기까지 점프. 여기까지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요. 아, 안 좋아요. 아하. 자, 이쪽 가. 오, 어머나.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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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좋아, 좋아. 아직까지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여기서는, 야, 이제 이것도 힘든데? 좋아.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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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차! 아! 오이씨. 어! 뭐야, 이게. 괜찮아, 괜찮아. 난 아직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아차, 나이스. 좋아요. 아차, 시프트 눌러주고, 한 번 더 점프. 다음은 여기로. 그 다음에 이제 고지가 눈앞인데, 아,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우, 뭐야. 아, 내려오면 안 되는 거야. Oh my god. 어떡하지? 아, 여기다. 어, 자, 다시 돌아간 다음에 바로 점프할게요. 어, 자, 나이스! 예상치 않은 포스를 자랑하는 점프맵인데? 자, 일단은 가볼게요. 야, 딱 봐도 어려워 보여. 이. 자, 여기로 점프하고요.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 아니고요. 저기네, 저기네. 좋아. 올라온 다음에 이것도 아닌데? 자, 길을 찾아야 돼요. 여기 위가 맞아. 여기 위야, 여기 위. 근데 점프를, 아, 좋아요. 여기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점프하고 위를 잘 보면서 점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쪽인가? 이쪽에서 점프한 다음에 옆으로 이동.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온 후에 저기로 점프합니다. 아, 자, 했고요. 했고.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디야, 어디야? 여기, 여긴가? 여긴 것 같아요. 자, 현재 사 분을 낭비했습니다. 아, 어디야? 저긴가? 아, 자, 여기고요. 자, 정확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어디로 올라가냐? 저기다, 저기다. 아, 자, 올라왔고, 올라왔고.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젠장. 여기 어디야? 난 어디로 가야 돼? 좋아요. 여기서 저기 다시 올라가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좀 더, 좀 더. 아.
길이 미로 같아서 은근히 복잡해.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갔지? 아, 그냥 일반 점프. 좋아요. 점프. 올라가고 올라가고 여기서 점프. 그 다음에 여기로 한 칸 올라가 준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어휴, 큰일 날 뻔했다. 그 다음에 갑시다. 오! 그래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로 점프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아, 아닌데. 여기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허차. 아! 뭐야? 안 돼요. 레벨 삼입니다. 큰일 났어요. 빨리 가야 합니다. 지금 이십오 초 흘렀어요. 빠르게 빠르게 가자. 난 할 수 있어. 화! 허차! 뽀생이야! 뿡! 뿡! 자, 아, 저기다, 저기다. 아! 허차! 자, 일반 점프로 올라와 주고요. 자, 여기서는 슈퍼 점프 올라가 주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와! 좋아, 좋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자, 여기는 또 은근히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런 거는 뭐 별거 아니기 때문에. 허차! 뭐 있나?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뭐 있나봐요. 어... 어떻게 하는 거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잠깐만. 분명 뭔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절대 여기서 끝나진 않아. 저게 저기 있다는 건 일단 올라가라는 뜻은 맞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 있다. 여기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상하네. 그래요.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설마! 그래, 투명 블럭! 아, 이거였어! 좋아. 허차! 허차! 나이스! 우와! 우와! 좋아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뭐 거의 끝나가는 느낌이 드는데. 어차! 이렇게 점프, 점프. 좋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감염됐나봐. 자, 이쪽이다! 어, 여기 아닌가? 여긴가? 여기다 아닌데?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겁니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좋아요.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어, 여기다. 점프! 아, 안 돼! 야, 이것도 은근히 어렵네요. 아차. 아, 아잉, 아잉. 좋아. 허차. 이야차. 허차. 허차, 허차. 뭐야, 이거?
뭐 나오는 거 아니었어? 자, 현재 칠 분 정도 소비했어. 야, 어떡하냐? 칠 분, 칠 분, 칠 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빨리 깨야 된다. 헛, 헛. 헛, 자, 좋아요. 왔어요. 자, 여기서 점프하고. 좋아요. 왔고요. 여기서 점프해서 어디로 가냐? 점프, 나이스. 자, 좋아요. 아, 자, 왔고요. 여기서 이제 저기로 가야 되나요? 아, 자, 좋았어. 그 다음에 어디야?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야, 여기가 아닌가? 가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 아니야? 어딥니까? 아, 어디야? 뭔가 있을 거 아니야? 아, 이거 불안한데? 저 위에 뭐 있어요? 저기요! 하, 도박인가? 도박인가? 아, 여기 아닌데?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아니, 이 부금. 아니, 왜 결혼 부금이 나와? 좋아요. 일 분 안에 긴박한 상황입니다. 여긴가? 안 돼! 아니야, 의외로, 의외로 방법은 가까운 데 있는 법. 설마 이 아니야? 설, 아무, 여기도 아니고. 뭐야, 어디야? 어렵네요. 자, 여기도 아니고. 의외로 정답은 가까이에 있는 법인데. 여긴가? 아닌데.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사십사 초, 사십사 초. 아차. 아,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아, 제발 그러지 말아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안 돼. 하... 자, 스코어는 오 스코어를 받았고요. 레벨은 오였네요. 네. 남은 그게 있었을 텐데 잠깐 게임 모드를 쓰고 이제 제가 깨지 못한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가볼게요. 자, 과연, 과연 제가 깨지 못한 부분들은 어디 어디가 있을지. 자, 이제 여기가 첫 번째 그거고요. 올라가서 한번 볼게요. <laughs> 이거는, 아니, 이거는 절대 못 깨지. 이걸 어떻게 십 분 안에 깨요? 이건 너무 심했다.
이야, 이거는 어차피 못 깨는 거였네. 그쵸? 이야, 아니 뭐 이런 걸 시키냐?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 이렇게 십 분 파쿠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